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관상도 분석을 했고요.
네. 네.
저희가 물형관상이라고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물형관상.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예, 아니요. 들어보진 않았는데 사실은 이제 여기 오기 전에 한번 봤는데
네.
네.
아, 대략 이런 거겠구나 하는 정도지 전혀 뭐 기존에는 뭐 몰랐던 것 같아요.
예. 물형관상이 뭐죠?
동물이나 사물에 비해서 빗대서 이렇게 관상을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혹시나 식물일 수도
식물일 수도 있어요.
식물
있어요.
<laughs>
풀 같은 거 있잖아요.
기대된다. 식물 기대된다.
호박잎 이런 거.
아, 호박잎.
<laughs> 당신의 물형관상은 호박잎입니다.
<laughs> 예. 호박잎.
<laughs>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는데 혹시나 뭐 이렇게 뭐 어렸을 때나 뭐 사람들이 너 누구 다 사람 말고 너 뭐 동물이나 닮았다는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것도 좋네. 네네. 동물 이야기는 많이 안 들어봤는데 문득 생각난 게 고등학교 2, 3학년 때 그 이제 학생회장 나갈 때 그때 무등산의 멧돼지 뭐 이러면서 제가 예
음. 음. 네.
아, 무등산의
오, 닉네임을.
무등산 멧돼지 이렇게 하고 슬로건 걸어서 나갔던 적이 있거든요.
멧돼지. 멧돼지.
그 외에는 동물로 저를 갖다가 비유해 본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멧돼지?
멧돼지.
처음인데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은.
멧돼지.
뭘까? 나는 뭘까?
멧돼지는 안 가.
고양이는 아닐까?
난 그냥 코가 너무 이렇게 약간 사슴코 같은 코가 같아가지고, 그리고 눈도 또 맑다고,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게 사슴 눈은 아니지만 그냥 저는 약간 사슴 같기도 하고, 반대로 오히려 막 몸을 키우셨지만 그냥 좀 여리고 이런 면도 좀 있을 것 같고. 뭐가 같으세요?
뭘까?
나는 그냥 체형으로 보면 그냥 킹콩. 킹콩.
킹콩.
<laughs> 킹콩.
약간 근데 뭔가 되게 부지런한 그런 동물일 것 같아.
정말. 부지런한 동물.
엄청
부지런한 동물.
소.
부지런한 동물.
뭘까? 정말 궁금하다.
카멜레온 같은?
저 정말 궁금하거든요.
카멜레온? 부지런한. 뭐가 나오죠?
카멜레온? 뭐예요?
짠! 들고 계세요.
우와, 코뿔소다!
코뿔소. <laughs> 야, 어울린다, 어울린다.
우와! 진짜?
완전 어울린데?
코뿔소, 코뿔소.
몸만.
멧돼지보다 낫다.
정말 감동.
멧돼지보다 낫다.
감동이라고?
예, 정말 좋은데?
코뿔소다, 야.
딱 보자마자 나야? 본인 같아?
예, 이런 것 같아요.
코가 잘생겼네. <laughs>
맞아요. 코가 좀 이렇게 부각이 되죠. 코가 부각이 되고 이렇게 그 선한 인상을 가지고 있지만 기세가 되게 강해요.
코뿔소네, 진짜.
예, 기세가 되게 강하고 그다음에 성격이 약간 좀 다혈질적인 면이 좀 없잖아 있어요.
아. 음.
예, 그러면서도 굉장히 화통하고 원래는 대식가야.
음.
원래는. <laughs> 예, 지금 운동을 하면서 이걸 지금 많이 조절을 하시는 거지. 예, 그리고 대신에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런 코뿔소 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좀 심기를 건드리면 확 돌변하는, 받아버려.
받아버려? <laughs> 막 코로
받아버려.
<laughs> 예, 그러면서도 이렇게 비밀스러운 그런 사생활을 좀 즐기는, 그 비밀스러운 사생활을 즐긴다고 해서 무슨 뭐 외도를 하거나 그런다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어떤 그런 시간, 그 다음에 혼자만의 그런 시간, 자기 자신한테 뭔가 투자되는 그런 시간들을 상당하게 좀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분이라고 볼 수 있죠.
받아버려?
예.
너무 마음에 든다.
야, 코뿔소 생각을
너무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어요?
못했네.
네, 무소의 뿔처럼 그거까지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진짜 무소의 뿔처럼 그냥 우직하게
네, 네.
네네.
어울린다.
가는 코뿔소.
정말 마음에 들어.
진짜 좋아하시네요.
상상하지 않았는데, 예, 상상치 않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슬로건을 <laughs> 무쇠 뿔처럼
슬로건을 네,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팔씨름하는 코뿔소.
<laughs> 코뿔소.
<laughs>
좋은데요?
그림을 이렇게 코뿔소 그림 딱 그려가지고.
예, 이걸 제가 마스코트 삼아 생활해요.
아까 뭐 그 대립관계에 있으신 그 팔씨름 하시는 분 중에 뭐 마장동
네. 마장동 그분이요?
임꺽정.
임꺽정.
임꺽정, 팔씨름하는 코뿔소.
네.
아.
<laughs>
오, 이름부터가 딱 기가 빡 죽네요.
네.
너무 좋은데.
예.
야, 우리 김경호 원장님은 꿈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살아온 인생을 보면 이게 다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꿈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많은 일을
네.
맞아요.
했을 것 같거든요. 본인의 꿈은 뭐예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딱 하나의 뭐 꿈이 하나가 있다면 한 80쯤 되었을 때
네.
젊은 친구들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고 제 경험을 이야기할 수 있는 이제 대학교를 한번 가보고 싶은 게 80의 대학생이 돼보는 게 꿈입니다.
오.
와.
그때 이제 대학생들과
야, 이런 사람 처음 봤어. 80이 돼.
대학생.
와.
그래갖고 이제 대학생들하고 같이 제가 살아온 경험을 잠시 같이 대화 나눌 수 있는, 그러니까 책에서 보는 게 아니라 제 경험을 같이 이야기 나누고 뭐 그런 거 같이 대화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때도 중팔 잡고 80 하실 것 같은데. 야, 일로 와봐.
아, 그러면 꼰대 소리 들을 텐데.
이러고.
<laughs> 대학교 가가지고.
아마 돈을 내야 되죠.
<laughs>
<laughs>
이야, 멋지다, 멋지다.
멋있다, 근데.
그럼 지금 관리를 되게 잘하시죠?
아, 너무 잘하시죠.
건강 관리도 잘하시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미지 메이킹을 우리 해드리겠죠?
아니, 오히려 저희가 받아야 돼.
제 멋대로 이미지 메이킹.
왜냐면 워낙 몸 관리를 잘하고, 저 우리 언니 좀 어떻게 <laughs> 살 뺄까요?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래도 우리끼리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아, 근데 <laughs> 워낙에 이제 뭐 다 관리를 잘 하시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눈썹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아니, 좋다고 했다니까. <laughs>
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눈썹은 네, 잘하게 싸게 50% DC 해가지고 <laughs> 소개를 해드릴게요.
기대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 기대하겠습니다.
네, 저도 딱히 없어요.
딱히 해드릴 게 없어요.
예, 없어요. 근데 나비넥타이를 항상 매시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나비넥타이 어울리긴 하는데 나비넥타이를 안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제 쫄티 있잖아, 쫄티
오히려 몸 자랑을 좀 하고 다녀라. <laughs> 단추 좀 풀고. <laughs> 쫄티. <laughs> 진짜 쫄티.
이렇게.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안 입고 나비 넥타이를 하고 있으면 멋있겠다.
이분들이 왜 이래? 안 돼, 안 돼. 이분들 왜 이래, 점점.
마구 상상된다.
아이고, 야.
마구.
어우야.
좋은 컨셉이다.
섹시한 한의사, 뭐 이런 거.
섹시한 한의사.
이렇게 나있어요.
아, 미어 터지겠네.
저는 뭐 쫄티 정도로 한번 해드리고 싶고 어떠십니까?
근데 사실 뭐 이미지 메이킹 할 게 따로 없어요. 예. 아까 말씀드린 요 인당만 조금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점차적으로 나이가 먹어갈수록 좋은 관상이거든요.
워낙 잘하시죠.
오, 좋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몸 관리나 그다음에 그런 마음 관리를 지금도 이제 앞으로도 계속 늦추지 말고, 예, 계속적으로 이렇게 해나가신다면 더 앞으로 경제적으로도 더 윤택하고, 그러면서 사람들과의 어떤 대인관계적인 운에서도 더 최고의 어떤 그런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요? 아,
네.
맞아요.
운이 이제부터 더 열립니까?
운이 이제부터 시작. 예.
이야, 좋다.
너무 좋다.
아, 80세에 대학생이 꿈이신, 늘 공부하시는
네.
<laughs>
우리 원장님. 아, 쭉 이렇게 관상도 보셨고 비전도 보셨으니까 소감 한 말씀 듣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여기 출연 이야기 들었을 때, 아, 어떻게 말을 하지? 내가 내 인생 돌아볼 수 있고 날씨하고 비교해 볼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사실 날씨하고 비교해 보니까 내 인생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훨씬 더 잘 명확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 또 이렇게 대화 나누면서 마지막 그 조언 들으니까 맞아, 제가 생각했던 부분하고도 많이 일치하고 또 저희 부족한 점들 많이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 좋았고요. 눈썹 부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인당 관리 또 부탁합니다.
어. 네.
<laughs> 아무튼
야, 그럼 이제 뭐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분이 되시는 거잖아요.
예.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본인이 직접 만든 경옥단을 다 갖고 오셔서 우리 또 스태프분들하고 다 나눠주시는 거 따뜻한 감사드리고요.
아, 음. 아, 맞아요. 네.
예, 앞으로도 저희 건강관리 좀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laughs>
자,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